자, 이렇게 빼보면요. 어, 여기에 여분의 미디움 사이즈의 어, 지퍼백도 하나 들어있어요. 전 사실 이거 없으면 어떡하나 좀 걱정이 됐거든요. 왜냐면은 이 전용 지퍼백이 있어야 한다고 들어서요. 그리고 이거는 공기 압축기인데 되게 생각보다 작네요. 여행 갈 때 들고 가기 참 좋은 사이즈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뭐 케이블 충전기도 같이 들어있어요. 자, 이제 한번 어떻게 하는지 제가 실험해 볼게요. 비교 실험을 위해서 제가 이거 집에 있는 쿠션 있죠? 두께 이 정도의 그냥 쿠션을 여기 압축백에 넣어서 이게 압축이 잘 되는지 실험을 해볼 거예요. 자, 그럼 넣어 보겠습니다. 압축백에 넣어주고요. 어쩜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은지. 와, 딱 들어가네요. 딱 넣고 이 부분에 바람을 좀 빼서 이렇게 집어주면 되고요. 이 부분에 보시면은 뚜껑을 여기에 돌려가지고 빼서 여기에 끼워가지고 하면 되는데요. 이제 이 바고 휴대용 압축기를 돌려볼게요. 이렇게 돌려가지고 딱 고정을 시켜야 돼요. 고정을 시킨 다음에 여기, 여기에 보시면은 이게 그 유에스비 선 있죠? 케이블 선을 꽂아가지고 휴대용 충전기 그걸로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이 상태로 누르면은 아무리 충전을 해도 이게 되지가 않아요. 꼭 선을 꽂고 하셔야 된답니다. 약간 그런 면에 있어서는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뭐 어딜 가나 쉽게 뭐 휴대폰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충전기는 있으니까 그렇게 뭐 불편한 점은 아닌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. 자, 보면은 여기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해서 지금 충전을 하고 있어요. 충전을 하니까 이렇게 연두색으로 불빛이 들어와 있네요. 녹색이죠? 제가 이렇게 쿠션을 집어넣었거든요. 이게 압축이 잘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. 우와, 선을 누르자마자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서서히 압축이 되고 있어요. 너무너무 신기하네요. 보면은 속도는 좀 느린 것 같아요. 요즘 보면 진공 청소기로 싹 압축하는 거 있죠. 그거에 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어디 여행 가서 딱히 그런 청소기 같은 게 없을 때 유용하게 잘 쓰이는 것 같아요.
보면은 이런 식으로 압축이 되고 있네요. 헉, 벌써 보면 이쪽 부분에 조금 이렇게 압축이 되어가고 있는 게 느껴져요. 자, 여러분들은 지금 실시간으로 얼마나 바고 압축기가 압축이 잘 되는지 저와 함께 보시고 계세요. 사실 여행 갈 때 이 쿠션을 들고 여행 가는 일은 없겠죠? 그치만, 어, 제 옷을 넣기엔 약간 부끄러, 부끄러운 점이 있어서 쿠션으로 대신 해봤습니다. 자, 계속 압축이 되고 있어요. 언제까지 될란지? 우와, 보면은 오, 많이 줄어들었어요. 이거 보시, 보이시죠? 압축이 지금 이 부분도 다 이렇게 공기를 빨아들여가지고 부피가 점점 가벼워지고 있어요. 우와, 너무 신기한데요? 사실? 사실 별 기대 안 했는데 엄청 신기해요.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여기 압축되는 거. 그리고 소리도 약간 들리는데 뭐 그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. 이렇게 놓고 뭐 이것만 계속 보지 않아도 다른 짐 챙기시고 이렇게 하는 동안 저절로 되니까 그건 참 편한 것 같아요. 압축 진짜 쫙쫙 잘 되고 있어요. 자, 보시면 정말 많이 압축이 됐어요. 우와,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? 한번 제가 이제 꺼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꺼지고요. 뺄 때는 이거를 이렇게 틀어서 빼야 되는데 돌려서. 어머, 어머, 어머. 또 켜지면 어떡하니. 자, 빠졌습니다. 이 상태로 보시면 짜잔, 압축 많이 됐죠, 진짜. 와, 진짜 놀랍다. 압축이 돼서 완전 가볍게 변했어요, 쿠션이. 이것 보세요. 그쵸? 너무너무 신기하네요. 자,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. 자, 이상 바고 압축팩 리뷰였습니다. 보시고 참고하세요.